동동 모자, 약속 시간이 다 됐어. 어서 우르모스 항구로 가자. 먼저 레일라를 만나고, 그 다음엔 미코, 그리고 마지막으로 버섯 몬들을 한니한테 맡겨야겠지. <목소리> 여행자, 페이몬, 그리고 둥둥모자, 이쪽이에요. 아 레일라! 빙글빙글모니랑 즐거운 시간 보냈어? 물론이죠. 빙글빙글모니 짐가방을 끌어준 덕에 아주 먼 곳까지 가서 야영할 수 있었어요. 색다른 밤하늘도 구경하고, 논문 진도도 나갔어요. 하지만 리스트에 적힌 걸다 해봐도 밀가루 같은 식자재와 접촉하면 기침이 끊이지 않아요. 결국 빙글빙글몬이 가장 좋아하는 게 뭔지도 알아내지 못했고요. 개선된 지혜의 고스은 버섯몬과 직접 대화까지 가능하면 좋겠어요. 아, 이것도 편지에 적어서 생론파의 실력 있는 학자들에게 물어봐야겠네요. 를 이렇게 많이 했는데도 멀쩡하잖아. 보소문 파트너를 위해 이렇게까지 할 줄은 몰랐어. 으아... 어, 힘을 너무 많이 썼어요. 어서 야에스를 만나러 가요. 더못 버틸 것 같아요. 어 다들 일찍 왔네. 미코 벌써 가려고? 스메르에서 제대로 쉬지도 못한 것 같은데. 충분히 즐겼어. 너희들 덕분에 소재도 얻고 대회에 참가하는 소중한 경험과 함께 음모를 파헤치는 짜릿한 경험까지 했으니까. 어 소극하더러 지금 캐릭터 말고 너희들을 주인공으로 다음 소설을 준비하라고 해야겠어. 이제 알겠어! 지금 생각해보면 우리한테 몇 번이나 힌트를 줬었는데! 알고 있었으면 바로 에링겐의 음모를 밝혀내지 그랬어! 왜 굳이 빙 돌려서 일을 처리한 거야? 처음부터 진실을 밝혀버리면 너무 재미없잖아? 너희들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할지 보고 싶기도 했고 뭐 <laughs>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잘해줘서 깜짝 놀랐지만, 난 너희가 버섯문과의 관계를 주종관계로 풀어낼 줄 알았어. 그런데 너희는 평등한 파트너라는 더 훌륭한 답을 제시했지. 어떻게 보면 항상 주인님을 위해 움직이는 에린겐이 너희들한테 패배한 건 당연한 일일지도 몰라. 지금까지 버려둔 일이 그렇게 쉽게 수습되진 않겠지만. 어려운 말만 잔뜩 하기 시작하네. 다음에는 미코의 말을 적어놓고 천천히 해석해 봐야겠어. 잡담은 잊지 마고 백내천하는 이제 너희들한테 맡길게. 잘 보살펴줘. 너희들도 한야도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 돼. 이렇게 재미있는 대회가 앞으로 계속될지는 너희들한테 달렸으니까. 벌써 기대되네? 왔어? 마침 잘 왔어. 다른 참가자들의 지혜의 구슬을 회수하고 버섯몬들이 지내기 적합한 장소를 선정했어. 주변 생태에 나쁜 영향을 미칠 일은 없을 거야. 자, 기쁨의 화염. 모두한테 인사해야지. 화염 1호의 새 이름이야. 처음에 말을 잘 듣는 녀석을 보고 사실 아주 기뻤거든. 조금 더 일찍 고집을 버리고 내 감정에 솔직해져서 버선문을 증오하지 않았더라면 그 감정을 쭉 이어갈 수 있었을지도 모르지. 드디어 마음속 매듭이 전부 풀린 것 같네요. 아, 진작 이렇게 나왔어야지. 화염 1호라는 이름이 익숙해지긴 했지만. 새 이름도 아주 깊은 뜻이 담긴 것 같아. 내가 최선을 다해 온화한 버섯문들을 보살필 테니까 안심하고 맡겨줘. 이제 정말 헤어져야 할 시간이네요. 빙글빙글몬, 이제 가야 할 때야. 하니아 씨말잘 들어야 돼. 헤이, 백매차아 다음 훈련사 대회 때. 미코가 다시 널 만나러 올 거니까 기다리고 있어. 둥둥모자. 마지막으로 하이파이브 하자. 히. <laughs> 그동안 즐거웠어. 앞으로도 행복하게 잘 지내야 돼. 우리가 다시 만날 날을 기대하면서 말이야. 하루빨리 버섯몬과 인간이 사이좋게 지낼 수 있었으면 좋겠네. 난 너희들을 믿어. 좋은 소식 기다릴게.